인사이트 권순걸 기자. 한국 테니스 간판 정현이 십육 위 한국 최대인 남자 프로테니스 ATP 투어 BNP 파리바 오픈 총상금 칠백구십칠만 이천오백삼십오 달러 팔 강에 올랐다. 십사일 현지 시간 정현은 미국 캘리포니아 주 인디언 웰스에서 열린 대회 십일째 단식 십육 강전에서 파블로 쿠에바스 삼십사 위 우루과이를 이에서 영, 육에서 삼으로 꺾었다. 쿠에바스는 이천십육 년 세계 십구 위까지 올라갔던 선수로 두 사람의 맞대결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테니스티비 연합뉴스 정현은 경기 초반부터 침착한 운영으로 쿠에바스를 압박했다. 열 세트를 육에서 일로 잡은 정현은 스물 세트에서도 게임 스코어를 오에서 영까지 벌려 손쉽게 승리를 따내는 듯했다. 그러나 정현은 스물 세트 여섯 번째 게임에서 매치 포인트를 잡고도 경기를 마무리하지 못해 브레이크를 허용했다. 이후 두 게임을 더 내준 정현은 상대 서비스 게임을 브레이크해 육에서 삼으로 스물 세트를 마무리했다. 연합뉴스 경기 시간은 불과 한 시간 십팔 분 사십이 초였다. 스물 세트 막판 흔들리긴 했지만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정현이었다. 이로써 정현은 호주 오픈 사 강을 포함해 올해 출전한 다섯 개 대회 연속 팔 강에 진출하는 상승세를 유지했다. 에이에스비 클래식 팔 강을 시작으로 호주 오픈 사 강, 델레이비치 오픈 팔 강, 멕시코 오픈 팔 강, 그리고 이번 대회까지 팔 강 티켓을 확보했다. 연합뉴스 정현이 준준결승에서 만날 상대는 대회 톱시드인 로저 페더러 일 위 스위스가 유력하다. 올해 호주 오픈 사 강에서 페더러와 처음 상대한 정현은 발바닥 부상 때문에 스물 세트 도중 기권한 바 있다. 페더러는 현지 시간 기준 저녁 경기에서 제러미 샤르디 백 위 프랑스와 십육 강전을 벌인다. 정현이 페더러를 만나 좋은 승부를 펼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린다. 권순걸 기자.